우리 토론방의 성공 핵심 포인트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보면은 아주 재미난 것들이 많죠. 아, 우리는 토론방만 열심히 공부해도 실력이 저절로 늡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 거목 사이를 걷다 보면 거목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 오늘 뭐 할 게 많으니까, 할 게 많으니까, 아, 또, 어, 그 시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미국 시장이 어저께 보합으로 어, 끝났어요. 어, 그야말로 보합으로 <laughs> 정말로 끝났는데, 예, 그 따분한 실적 시즌이죠. 어, 실적 시즌, 실적들이 발표되면서, 어, 이제 어닝 시즌을 소화하면서 큰 이슈 없이 마감을 했습니다. 아, 아침에 보니까 미국 시장이 이제, 예, 선물 시장이 약세로 출발했는데 계속 하락세를, 예, 그 하락에 하락을 거듭하고 있어요. 그래서 아시아 시장도 일본을 빼고는 모두 다 약세를 면치 못하고 있습니다. 특히 중국이 영 점, 어, 상해 종합지수가 영 점 칠 퍼센트나 이렇게 내려가고 있네요. 예, 우리나라는 이제 외국인이 선물을 지금 매도세로 전환하면서 어, 시장의 하락, 시장의 하락폭이 더 어, 커지고 있습니다. 그래서, 어, 그, 특히 외국인이 기관에, 어, 기관, 어, 외국인이 코스닥에서 사천억 이상, 사천억, 하루에 사천억 이상 판 거는 최근에 치고는 그 굉장히 큰 매도세죠. 대량 매도를, 사천억 이상의 대량 매도를 하면서 차익을 실현하고 있어가지고, 어, 지금 코스닥이 그 구천구백이 붕괴, 붕괴가 됐죠. 어, 그 구천구백이 붕괴가 돼가지고, 어, 상당히 그 갈수록 낙폭이 좀 커지고 있는 어, 상황인 것 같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 아, 오늘의 시장의 특징을 보면은 오늘은 그 초단타, 단타들이 엄청 물린 날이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침에 그동안 뜨던 종목들, 음, 뭐 여러 가지 초단타와 단타들이 엄청 몰렸었는데, 엄청 몰렸었는데 장 시작과 동시에 외국인들이 뭐 그 쉬지 않고, 아, 쉬지 않고 계속, 어, 던지는 바람에, 던지는 바람에 그, 어, 초단타와 단타들이 굉장히 많이 물렸다 오늘, 그런 생각이 듭니다. 그래서, 어, 그, 저, 굉장히 초단타와 단타한테는 굉장히 슬픈 날이다. 아, 반대로, 어, 우리 같이 이제 종가 매수하려고 차분히 기다리는, 아, 이런 단기 투자자한테는 오늘이 아주 굉장히 좋은 날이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어요. 단기 투자하기는 아주 굉장히 좋은 날이죠. 네, 오늘도 또 역시 우리는 공포의 벽을 넘어서, 공포의 벽을 넘어서 분할 매수, 기계적으로 분할 매수해서, 음, 화장실 가서 또, 어, 웃어야 될 것 같다. 아, 웃어야 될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어, 그 좀 미안한 얘기지만, 예, 다른 분들한테는 미안한 얘기지만 떨어질 때는 조금 더 왕창 더 떨어져야 됩니다. 아, 왕창 좀 더, 더 떨어져야지, 예, 그, 더 떨어져야지. 예, 지금 조금 살짝 떨어지면 안 될 것 같아요. 이왕, 어, 아, 이왕 떨어지는 거, 어, 이왕 떨어지는 거, 아, 한 삼 퍼센트 이상, 아, 사, 아, 삼 퍼센트 이상, 아, 왕창 떨어져야, 아, 우리가 분할 매수를 하고 오면서, 어, 또 시장 끝나고 가서, 아, 그, 어, 저기 시, 시장 끝나고 나서, 아, 시, 어, 화장실 가서, 아, 웃어야 될 것 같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그리고 그동안 이제, 에, 그 시, 어, 시장 특징의 두 번째가 그동안 급등주, 어, 급등주들이 오늘 굉장히 많이 급락하고 있죠. 어, 그래서, 어, 굉장히 우리가 그, 어, 어, 뭐라 할까요? 아, 그, 어, 시장에는 영원한 게 없다. 아, 이런 거를 다시 한번, 아, 확인할 거, 해, 확인한 것 같습니다. 네. 에, 영원히 상승하는 종목도 없죠. 그리고 영원히 하락하는 종목도 없습니다. 그래서, 아, 우리가, 어, 그 급등하는 종목을 쫓아 들어가면 언젠가는 얻어맞는다. 아, 이런 거를 우리가, 어, 또 다시 오늘 경험하게 됐다. 아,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 숙제도 뭐 많은 분들이 점점 해주시고 있죠. 이렇게 뭐, 어, 신규로 진입하신, 에, 어, 회원님들이 숙제도 또 과감하게 올려주시고, 어, 그 일조 황금빈, 황금빈님 같은 경우는, 어, 그동안 눈팅만 하다가 아, 처음 올린다. 아, 이렇게, 예, 올려주셨어요. 그래서 많은 분들이, 예, 그 올려주시고, 어, 또 종목 분석도, 어, 변함없이 일조 리치 황금, 어, 일조 황금수저, 만석권 일조 써니, 일조 달러, 일조 경제적 자유부인, 종목장 반드시 이백억 부자, 일조 흰돌, 불사조 기록이 하늘 높이, 황금날개, 일조 황금날개, 이조, 어, 일조 여왕, 무량대복, 어, 일조, 어, 김사랑, 아, 이런 많은 분들이, 예, 그 계속해서, 어, 종목 분석을 올려주셨습니다. 그래서, 아, 그 이런 거는 제가 뭐 계속 누누이 말씀드리지만, 아, 공부, 아, 오로지 공부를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우리 새출발님이 가나다선으로 필사, 에, 저기 라방을 정리해 주시고, 또, 아, 딩동 천억 돌파님이, 예, 그 라방 필사도 해주셔서, 어, 너무, 어, 감사드린다. 아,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제 우리 토론방에 그, 어, 이렇게 그 성공 핵심 포인트, 아, 이런 것들을 정리해서 이렇게 보면은, 음, 어, 아주 재미난 것들이 많죠. 아, 우리는 여기만 공부해도, 토론방만 열심히 공부해도 실력이 저절로 늡니다. 그래서 제가, 아, 그 거목 사이를 걷다 보면 거목이 된다, 이렇게 말씀드렸죠. 아, 우리 그, 어, 일조를, 어, 일조번 리베카님이 이렇게 그 하루 이렇게 사, 사진하고 하루 동안에 익절 그, 어, 차트를 다 올려주셨어요. 어, 그래서 한꺼번에 올려달라고 기러기님들이 이제 요청하셔서 한꺼번에 다시 올린다 그러면서, 어, 올려주셨는데, 예, 여러분들도 이런 거 그냥 보내지 말고, 어, 다, 아, 다 그 공부를 해야 된다. 제가 누누이 막, 어, 말씀드리는 거, 어, 거는 그 일조를 본 리베카, 바게트님, 뭐 이런 분들이 다 아, 그 재능기부 차원에서 올려주시는 거예요. 어, 이거 올리는 거 쉽지 않습니다. 이거 다 시간이 소모가 되고, 어, 시간이 소모가 되고, 어, 그, 어, 굉장한 성의가 있어야 되죠. 근데 이렇게 올려주시는 거니까, 어, 굉장히 공부를 열심히 해야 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또 이제 새로 진입한, 아, 새로 진입한 우리 회원님들한테, 붉은 기러기들한테 많은 분들이 친절하게 그 안내를 해주고 어, 계세요. 어, 짜증 안 내고 아, 안내를 해주시고 계셔가지고 어, 그 아주 다시 한번 감사드린다. 한양 정부장님이나 아, 기타 많은 분들이 그 좋은 그거를 올려주셔서 어, 너무 감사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립니다. 어, 그리고 이제 그 김태훈님이 매달 이렇게 올려주시죠. 아, 자기 공부한 거 투자 실적 본계좌, 아, 연습계좌가 아니고 본계좌입니다. 아, 본계좌 일 년 실적을 계속 올려주셨어요. 아, 근데 이제 마지막 실적 그 공시라고 그러시네요. 아, 마지막 실적 공시라고 해갖고 조금 살짝 아, 그 아쉬운 생각이 든다. 아, 그래서 가급적 아, 계속 올려주시면 어디 나가지 마시고 계속 우리 붉은 기러기 때들을 올려주시, 대신해서 올려주시면 너무나 좋을 거다. 이거 보면은 굉장히 자세하게 통계적으로 해주셨습니다. 그래서 여기 보면 투자 실적 본계좌 일 년 해서 열두 달 동안 했는데, 여기 보니까 일 년 연수익률이 최근 사월까지 십팔 점 구 퍼센트, 십팔 점 구 퍼센트라고 이렇게 돼 있네요. 그래서 이와 같이 지난 일 년 어려운 장에, 어려운 장에서도 본계좌를 이렇게 십팔 점 구 퍼센트 연수익률을 얻어 하신 거는 대단한, 대단한 성과다. 특히 무엇보다도, 음, 무엇보다도 어, 그 원칙을, 어, 원칙을 그, 어, 고수하면서 이렇게 올려주셔서 너무 감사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아, 그리고 뭐 이렇게 손절도 이런 세부, 어, 세부 현황도 어, 아울려서 어, 올려주시고, 어, 굉장히 체계적으로 올려주셨습니다. 아, 그리고 어, 복리의, 공, 봉시, 복리의 공식으로 본 어, 나의 미래, 뭐 이렇게 해서 지금 현재 수익률이 되면은 어, 이십 년 후, 삼십 년이 어떻게 될 건가, 아, 뭐 이런 것까지 다 아, 올려주셨어요. 굉장히 체계적이시죠. 아, 그래서 굉장히 감사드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그, 어, 우리, 아, 우리 그 태기님이, 태성, 어, 태성님이죠. 아, 태성님이 사위일체 종목도 올려주셨어요. 사위일체 종목. 여기 케이비아이 메탈, 경인양행, 서원, 아, 이렇게 했는데 지금 오늘은 할 게 많아서 그냥, 아, 어떤 종목인지만 보고 가겠습니다. 케이비아이 메탈, 아, 이 케이비아이 메탈이 사위일체 종목이다. 아, 이렇게 했는데, 아, 이렇게 하, 분석을 하자마자 오늘 뭐 상한가까지 갔네요. 굉장히, 예, 분석을 잘 해주셨다. 케이비아이 메탈 분석하자마자 상한가로, 어, 진입을 하셨습니다. 네, 음, 태김님 뭐 너무, 어, 어, 감사드리고요. 어, 그 다음에 뭐, 어, 경인양행. 예, 경인양행도 오늘 삼 퍼센트 정도 하락하고 있지만, 아, 다시 올라갈 거로 생각이 되고, 서원, 아, 서원도 아, 살금살금 아, 올라가고 있다. 아, 거래량도 그렇게 많지 않은 상황에서 살금살금 올라가고 있다. 그래서 아주 잘 선정을 해주셨다. 그래서 어, 제가 이렇게 말씀드리는 거는 죽도록 공부하기 위해서, 이런 자료를 죽도록 공부하기 위해서 말씀드리는 거다. 이렇게 말씀드리겠습니다. 고동복님 오늘 한 종목에 사십삼만 원 익절, 다섯 종목, 아, 오늘 다섯 종목에 사십삼만 원 익절, 아, 월천, 아, 네, 아이고, 감사합니다. 예, 상중에 월천 여사 상이 있고, 월천, 아, 어, 월천, 아, 거사상, 아, 신사상도 있습니다. 아, 고동, 어, 고동복님은 어, 이름을 보니까 남, 남자분 것 같은데, 예, 아마 월천, 월천, 어, 신사상을 탈 후보가 되지 않을까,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아, 고동복, 아, 고덕복님 축하드립니다. 네. 아, 그리고 여기 그, 어, 주식, 이렇게 주, 주식 초보자를 대상으로 하루에 딱 두 종목씩 예, 뭐 추천 나가는 무료방이 있는데 수익률 괜찮네요 하면서 이렇게 또, 어, 그 우리 회원들한테, 붉은 기러기들한테 이런 게 온다고 그럽니다. 여러분 다 조심하세요. 이게 저한테도 오더라고요. 이게 저한테도 와요. 어, 저한테도 옵니다. 그러니까 아, 여러분들 다 아, 조심해 주시면 아, 감사하겠습니다. 뭐, 어, 너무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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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많이 이렇게 그 아까 아, 아, 말씀드렸듯이 예, 그 한양 정부자, 한양 정부자에 의해서 이어서 많은 분들이, 예, 예, 많은 분들이, 예, 그, 어, 일, 일조 부자와 자유와 행복, 아, 그리고, 어, 또, 어, 우, 어, 우주 최강, 아, 입조로, 어, 그리고 히코치 이천백, 예, 뭐 이런 분들이, 예, 그 우리 새로 진입한, 아, 우리 붉은 기러기 때들을 위해 가지고, 붉은 기러기 때들을 위해 가지고 어, 좋은, 어, 그 조언을 많이 해주셨어요. 어, 라이언 일병 구하기 등등. 어, 그래서, 어, 우리가, 어, 이런 것들을 잘 읽고 자기 거로 소화해야 되겠다. 아, 이렇게, 예, 말씀드리겠습니다. 네. 아, 그리고 이제, 에, 우리가, 아, 그 한번, 어, 그 아까 본 그런 종목들을 포함해서 아까 그 사위일체 종목도 있었죠. 아, 그리고 이제 삼보 모터스, 아, 이런 거, 아, 이따가도 보겠지만 이 삼보 모터스 이런 게 우리 효자 종목으로 오늘 토론방에 많이 회자가 되고 있죠. 아, 근데 이게, 에, 지금 갭을 십오 퍼센트로 시작했어요. 그래서, 어, 다시 진입하기에는 조금, 어, 이제 부담이 되는 자리다. 아, 이렇게 봐야 되고, 와이아이케이, 에, 와이아이케이죠. 어, 와이아이케이도 이렇게 눌렸다가, 아, 다시 이렇게 해갖고 오늘, 아, 토론방에 보니까 이 효자 종목인데, 음, 이거는, 아, 그래도 지금 음봉이고, 근데 아까는 도치형이 있는데 지금 장이 하락하다 보니까, 아, 아, 그 음봉으로 됐어요. 그렇지만, 아, 이 월봉으로 보면, 아, 그 반, 아, 완전히 판바닥을 딛고 올라오는 거라서 한두 번 더 기회가 있을 것 같다. 아, 이런 생각이 드네요.
소니드, 아, 네, 소니드도 이렇게 차분히 올라가고 있는데, 에, 이거는 이제 제가 여기서 그 어려운 문제 갖고, 어려운 문제 갖고, 어, 그, 싸우지 말자. 아, 이렇게 말씀드린, 예, 말씀드린 그런 종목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지금 완전히 꼭지에 찼죠. 어, 그래서 어, 어려운 문제 갖고 싸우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이런 생각이 들고, 네, 팜스토리가, 아, 그 굉장히, 예, 지금, 어, 아까, 아, 또 어떤 댓글에서 보니까, 아, 완전히 그 오늘 그동안 물렸던 거 많이 해결했다, 아, 아, 털었다, 이런, 어, 그 댓글을 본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아, 이런 것도, 어, 그 우리 효자 종목이다. 아, 영원히 올라가는 종목도 없고 영원히 내려가는 종목도 없다. 상장 폐지만 당하지 않으면, 아, 그래도 우리가, 아, 끝까지 이렇게 참고 버티고 견뎌야 된다, 아, 이런 생각이 듭니다. 네.